지난 몇 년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드셨죠. 남몰래 흘린 눈물, 신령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제 그 고생 끝났습니다. 2026년 당신의 눈물을 닦아줄 기적 같은 귀인이 찾아옵니다. 혜안선녀입니다. 운명은 하늘이 정하지만 그것을 바꾸는 건 간절한 마음입니다. 댓글에 본인의 생년월일과 2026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제가 매일 밤 자시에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를 읽으며 신당에서 촛불을 켜고 특별 축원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빌면 이루어집니다. 쥐띠. 거친 파도와 뜨거운 불길이 충돌하는 격변의 시기입니다. 2026년 쥐띠 여러분은 운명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차가운 물인 쥐가 가장 뜨거운 불인 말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좌우충의 형국이로다. 이는 고요하던 호수에 거대한 유성이 떨어지는 것과 같으니 삶의 판도가 송두리째 뒤집히는 강력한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썩어가던 물은 증발하고 새로운 물길이 강제로 열리는 셈이지요. 이직, 이사 혹은 인간관계의 급작스러운 단절과 새로운 만남 등 내 의지와 상관없는 환경의 변화가 태풍처럼 몰아칠 것입니다. 겁먹지 마시옵소서. 이 충돌은 파괴가 아니라 재창조를 위한 산통입니다. 낡은 껍질을 깨고 나오려는 고통이니 변화를 거부하고 안주하려 하면 오히려 화를 입을 것이나 파도에 몸을 맡기고 서핑을 하듯 즐긴다면 쥐띠는 그 어느 때보다 높이 비상할 것입니다. 다만 불과 물이 싸우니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심혈관이나 신장 계통에 탈이 날 수 있으니 끓어오르는 화를 다스리는 것이 2026년 생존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소띠. 달궈진 땅 위를 묵묵히 걷는 인내의 수행자입니다. 소띠에게 병오년은 뜨거운 태양 아래 밭을 가는 고단함과 그 끝에 얻을 결실이 공존하는 해입니다. 사주로 보건대 소와 말은 서로를 원망한다는 추고원진과 해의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나 속으로는 남모를 스트레스와 신경쇠약에 시달릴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내가 베푼 호의가 오해로 돌아오거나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듯한 배신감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허나 소띠 특유의 우직함이 빛을 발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축축한 흙이 뜨거운 불을 만나 단단한 도자기로 구워지는 형국이니 정신적인 고통을 예술이나 학문, 기술로 승화시킨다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장인의 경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나쁘지 않으나 사람으로 인한 마음의 상처를 조심해야 합니다. 2026년은 귀를 닫고 입을 무겁게 하여 묵묵히 자신의 밭만 가는 자가 결국 곳간을 가득 채우게 될 것입니다.
범띠, 불길에 날개를 단 호랑이, 천하를 호령하다. 범띠 여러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2026년은 호랑이가 말을 만나 거대한 불의 제국을 건설하는 인오술 삼합의 기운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숲속의 왕인 호랑이가 등 뒤에 불꽃 날개를 달았으니 이제 땅 위를 달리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하늘로 비상하는 형국이로다. 그동안 준비해온 사업, 학업, 프로젝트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천만의 화살을 쏘아 올리십시오. 불이 나무를 태워 더 큰 불을 만들 듯 귀하의 열정이 주변의 도움을 받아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특히 명예과 승진운이 하늘을 찌르니 조직의 리더가 되거나 많은 사람 앞에 이름을 알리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재물 또한 불어나겠지만 이는 저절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귀하가 움직이는 만큼 넝쿨째 굴러 들어오는 것입니다. 다만 기운이 너무 강하여 독선에 빠지기 쉬우니 주변을 굽어 살피는 아량만 갖춘다면 2026년의 주인공은 단연코 범띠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토끼띠, 모닥불 피어오르는 화원에 핀 도화입니다. 토끼띠에게 병오년은 자신의 매력과 재능이 만개하는 화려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나무인 토끼가 불을 만나니 나무가 타오르며 빛을 발하는 목생화의 흐름을 탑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대한 산불이 아니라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따스한 모닥불과 같습니다. 예술, 연예, 디자인, 영업 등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일을 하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전성기가 찾아옵니다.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 사람이 꼬이고 나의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 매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허나 파살의 기운도 함께 들어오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기존의 질서가 깨지고 새 판이 짜인다는 뜻으로 겉모습은 화려하나 실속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거치장에만 신경 쓰다가는 지갑이 텅 비는 줄 모를 수 있으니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실리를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불타오르겠으나 짧고 강렬한 인연으로 끝날 수 있으니 신중하게 마음을 주시옵소서. 용띠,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준비하는 잠룡입니다. 2026년 용띠, 여러분은 뜨거운 불기운이 축축한 흙을 단단하게 구워주는 화생토의 은혜를 입는 형국입니다. 물을 품은 용이 뜨거운 태양을 만났으니 마치 거대한 증기기관차처럼 폭발적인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그동안 물밑에서 조용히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갈고 닦았던 분들이라면 드디어 수면 위로 솟구쳐 올라 세상에 이름을 떨칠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조직에서 상사나 윗사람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 승진의 사다리를 성큼성큼 오르게 될 운세입니다. 다만 과유불급이라 하였습니다. 불기운이 너무 강하면 용이 품은 물이 말라버릴 수 있으니 지나친 독선이나 고집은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격각의 기운도 함께 머무니 멀리 이동하거나 분주하게 움직일 일이 많아 몸은 고단할 수 있습니다. 허나 이 고단함은 헛수고가 아니라 훗날 거대한 성을 쌓기 위한 초석을 다지는 과정이니 즐거운 마음으로 땀을 흘리셔야 합니다. 재물보다는 명예와 권력이 먼저 들어오는 해이니 이름을 날리면 재물은 그림자처럼 따라올 것입니다. 뱀띠, 두 개의 태양이 떠오르니 경쟁 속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 뱀띠에게 2026년은 그야말로 불바다와 같습니다. 뱀 또한 불의 기운인데 거대한 불덩어리인 말을 만났으니 천지가 붉은 기운으로 가득 차는 방합의 형국이로다. 이는 열정과 에너지가 차고 넘쳐 주체할 수 없을 정도임을 의미합니다. 가만히 있어도 몸이 근질거리고 새로운 일을 벌이고 싶은 욕망이 솟구칠 것입니다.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동료나 친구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 세력을 형성하게 되니 팀 프로젝트나 협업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허나 명심하소서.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 나와 비슷한 능력을 가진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하여 내 밥그릇을 넘보는 비견, 겁재의 운이기도 합니다. 이들과 싸워 이기려 하면 제 살 깎아먹기가 될 것이요. 손을 잡고 이익을 나눈다면 천하를 얻을 것입니다. 재물은 들어오는 만큼 나가는 기운이 강하니 돈을 모으려 하기보다 사람에게 투자하여 내 편을 만드는 것이 2026년에 가장 큰 남는 장사가 될 것입니다. 말띠. 적토마가 거울을 마주하니 스스로를 태우는 불꽃입니다. 말띠가 말띠해를 만났으니 이를 일러 자영이라 합니다. 불과 불이 만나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는 형국이니 그 기세는 천하를 집어삼킬 듯 맹렬합니다. 2026년 말띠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한 자신감과 독립심으로 무장하게 될 것입니다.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직관대로 밀어붙이는 추진력은 가히 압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연예인, 예술가 혹은 자기 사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일생일대의 대박이 터질 수 있는 강력한 운기입니다. 하지만 조심하고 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영은 스스로를 볶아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넘치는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해 성급한 결정을 내리거나 욱하는 성질을 참지 못해 다 된 밥에 재를 뿌릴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심장, 혈압, 눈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으니 불길이 치솟을 때 찬물을 끼얹듯 쉼표를 찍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더하면 쓰러지는 법이니 올해는 속도보다는 방향을 점검하는 데 공을 들이시옵소서. 양띠. 뜨거운 태양 아래 무르익는 풍요로운 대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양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은 양띠에게 더할 나위 없는 축복의 해가 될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오와 미는 육합이라 하여 서로 죽고 못 사는 가장 강력한 합을 이룹니다. 마치 뜨거운 태양이 비옥한 땅을 비추어 곡식을 무럭무럭 자라게 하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동안 혼자 끙끙 앓았던 고민들이 귀인의 도움으로 눈 녹듯 사라지고 내가 들이는 노력에 비해 훨씬 큰 보상이 따르는 행운의 시기입니다. 특히 애정운과 가정운이 최상입니다. 솔로인 분들은 평생을 함께할 천생연분을 만날 것이요. 기혼자는 부부 금슬이 좋아지고 집안의 경사가 겹칠 것입니다. 사업이나 직장에서도 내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후원자가 나타나니 마음먹은 대로 일을 추진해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편안함에 취해 게을러지거나 현실에 안주할 수 있으니 들어오는 복을 발로 차지만 않는다면 2026년은 양띠 여러분 인생의 화양연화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용광로에 들어간 무소의 명검으로 다시 태어나다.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2026년은 환골탈태의 해가 될 것입니다. 오행으로 볼 때 원숭이는 단단한 금속이요. 2026년의 말은 뜨거운 불입니다. 불이 쇠를 녹이는 화극금의 형국이니 언뜻 보면 고통스럽고 시련이 닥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업무량이 폭주하거나 책임져야 할 무거운 짐이 어깨를 짓누를 것입니다. 허나 두려워 마시옵소서. 이것은 단순한 고생이 아닙니다. 거친 원석이었던 귀하가 뜨거운 용광로를 거쳐 천하를 베는 명검으로 재련되는 과정입니다. 2026년의 고통을 견뎌낸 원숭이띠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전문성과 권위를 갖게 될 것입니다. 역마의 기운도 함께 들어오니 앉아서 고민하기보다 밖으로 나가 발로 뛸수록 재물이 쌓입니다. 해외로 나가거나 출장을 가는 등 움직임이 많을수록 운이 트이니 변화를 두려워 말고 불길 속으로 뛰어드시옵소서. 닭띠. 화려한 조명 아래 빛나는 보석, 그 눈부심을 경계하라. 닭띠에게 병오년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닭 또한 금속이자 보석인데 말이라는 강력한 조명을 만났으니 도화의 기운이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귀하의 외모, 재능, 매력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 인기와 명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 주인공 대접을 받고 이성들의 구애가 끊이지 않으니 인생이 꽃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석은 불에 너무 가까이 가면 빛을 잃거나 깨지기 마련입니다. 과도한 주목은 곧 망신살로 이어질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욱하는 마음에 내뱉은 말 한마디가 구설수가 되어 돌아오거나 부적절한 이성관계로 인해 공든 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겉은 화려하나 속은 타들어가는 형국이니 특히 호흡기나 피부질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2026년 닭띠의 개운법은 겸손과 절제입니다. 빛날수록 고개를 숙이면 그 빛은 영원할 것입니다. 개띠, 장군을 만난 충직한 호위무사, 승승장구하리라. 개띠 여러분, 2026년은 두 다리 뻗고 주무셔도 좋습니다. 범띠, 말띠와 함께 인오술 삼합의 마지막 퍼즐을 완성하는 해이자 불이 흙을 돕는 화생토의 기운이 가득하니 천군만마를 얻은 듯 든든한 형국입니다. 그동안 노력해도 빛을 보지 못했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주변의 모든 환경이 귀하를 돕기 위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특히 문서운과 합격운이 매우 좋습니다. 부동산 계약, 시험 합격, 승진 등 눈에 보이는 확실한 성과가 손에 잡힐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귀하의 신용과 성실함을 인정받아 큰 계약을 따내거나 든든한 파트너를 만나게 됩니다. 재물은 차곡차곡 쌓여 태산을 이룰 것이니 2026년은 무리한 확장보다는 지금의 안정을 다지며 들어오는 복을 쓸어 담기만 하면 되는 12년 중 손에 꼽히는 대길의 해가 될 것입니다. 돼지띠. 달빛 아래 맺은 은밀한 약속, 실속을 챙기는 지혜입니다. 마지막 주자, 돼지띠의 2026년은 겉과 속이 다른 오묘한 해입니다. 물과 불은 상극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서로 은밀하게 합을 하는 암합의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티격태격 다투는 듯하나 뒤로는 서로의 이익을 챙겨주는 실속 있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겉으로는 경쟁자처럼 보이는 사람과 손을 잡고 큰 이익을 낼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비밀스러운 연애를 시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해에는 대놓고 드러내는 일보다는 물밑에서 조용히 진행하는 일들이 큰 성과를 거둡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틈새 시장을 공략하거나 비상금처럼 숨겨둔 투자가 대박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다만 감정 기복이 심해져 우울감이 찾아올 수 있으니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6년 돼지띠는 화려한 명분보다는 묵직한 실리를 챙기며 조용히 미소 짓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2026년 들어올 복을 꽉 잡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복채를 내주세요. 구독을 누르는 그 손가락 끝에서부터 대운이 시작됩니다.